자, 이천이십이 년 첫 능이버섯 굿입니다. 어, 좋네. 아, 마크 반가워요. 이장이래요. 아, 날이 요새 막 엄청 덥죠? 아, 이장도 뭐 날이 더워서 산행은 조금 쉬는 날이 많고, 예, 또 요새 또 농촌에 저 감자 수확하고, 아, 그리고 또 이 풀이 너무 자라서 제초 작업도 좀 하고, 예, 그러면서 어, 한 이 주 동안 시간을 때웠습니다. 자, 오늘도 어김없이 여름능이 보러 가는데, 자, 벌써 여기에만 일곱 번째 지금 오는 겁니다. 자, 왕복 세 시간 거리인데, 아, 벌써 여섯 번은 허탕 쳤어요. 아, 오늘은 이 영상은 삭제 안 되고 여름능이까지 쭉 촬영이 돼갖고, 아, 영상으로 올렸으면 좋겠네요. 아, 작년에는 유월 이십오일 날에 제가, 아, 여름능이를 따갖고는, 아, 올해 또 그쯤 돼서 안 날까 싶어서 그 유월 이십오일 전후로 해서 한 며칠에 한 번씩 지금 계속 산에 오고 있는데, 아, 올 때마다 많이 허탈합니다. 이게 뭐 여름능이 보는 게 쉬운 것도 아니고 정말 산삼 보기보다 힘들어요. 한 자리 보기가 그렇게 어렵습니다. 뭐 여름능이 났다고 해서 또 거기서 또 가을에 다시 올라오는 건 아니에요. 여름능이는 그냥 여름에 한번 나오고 끝납니다. 아, 오늘 제발 볼 수 있는 행운이 있기를 정말 빌고 빌고 또 빕니다. 아, 힘들어. 아, 자, 이제 산에 이제 올라왔어요. 자, 요대 해마다 보면은 여름능이가 나는데, 올해는 벌써 제가 여섯 번째 허탕 쳤고, 아, 지금 한 일주일 동안 날이 비 오고 좀 열대도 없고 선선했습니다. 오늘 좀 희망을 좀 걸어봐야 될 것 같아요. 아, 힘들다. 아유, 좀 보여야지 뭐 산행하는 재미가 있는데, 아, 이래서야 뭐 힘만 쭉쭉 빠지네요. 아이고, 그래도 뭐 아직까지는 산속이라서 좀 시원하네요. 아이고, 보자 보자. 올라왔으면 이제 조만하게 올라올 텐데. 아, 아.
어우, 와, 야, 어, 저게 뭐나? 여러분, 능이 같아요, 능이. 아, 제 눈엔 보입니다. <laughs> 와, 일곱 번 만에, 아, 드디어 보네요. 아, 참, 이거 하나 보려고, 야, 참 그렇게 길 쓰고 왔는데. 아, 자, 와, 이거 보십시오. 와, 보이십니까? 능이. 아, 크기가 아직은 뭐 오백 원짜리 동전보다 조금 더 크네요. 야, 보자, 또 없나? 보자, 보자. 오, 저기도. 우와, 저건 아주 이쁘게 올라왔습니다. 예. <laughs> 어우, 신난다, 신나. 어우, 대박이네요. 이야. 보자, 보자. 와. 아, 또 뭐 온나들이 올라올까봐 이거 뭐 조심스러워갖고. <clears throat> 와. 자, 여기 보십시오. 자, 와, 정말, 정말 예쁘게 올라오네요. 야. <laughs> 아이고, 이쁜 거. <laughs> 자, 어, 여기, 여기도 또, 여기, 이건 더 작네요, 이거는. 야, 이거는 뭐, 아, 눈금만 합니다. 야. 보자. 어, 이것도 나. 와, 얘는 뭐, 정말 더 작고요. 와, 한 자리에서 지금 두 개, 세 개, 넷, 다섯, 저 밑에 여섯, 일곱. 오, 올해는 뭐 활성도가 좀 좋은 것 같습니다. 작년에는 유월 이십오일 날에 제가 첫 능이를 따갖고는, 아, 그때는 뭐 기상이변으로 해서 조금 일찍 올라온 거고, 아, 두 꼬생인가 세 꼬생이밖에 못 땄고, 자, 올해는 한 사나흘만 있으면은 엄청 많이 딸 것 같아요. 자, 혹시나 또, 또 뭐 작년도 영상 갖다가 또 장난치는 거 아니신가, 또 그렇게 또 의심 가시는 분들이 계실까봐. 자, 이건 핸드폰이고, 자, 다른 영상잡이로, 자, 인증샷 한번 날릴게요. 자, 오늘은 칠월, 칠월 십칠일 아홉 시 삼십칠 분입니다. 오늘 뉴스에는 또 요렇게, 요렇게 나와 있어요. 자, 아, 너무 좋네요. 아, 아, 이제 뭐, 저, 버섯 좋아하시는 분들 난리 났겠네요, 이제. <laughs> 자, 이장이 뭐, 올해 최초로, 최초는 아니서 전국 최초는 아니, 아닐 것 같고, 아무튼 뭐, 여름능이 한, 한 꼬생이 봤습니다. 야, 다들 발품 잘 파셔갖고, 아, 저처럼 영이, 여름 능이 버섯짜리 하나 잘 찾아보세요. 아, 또 좋은 거 봤으니 또 한 며칠이죠. 자, 자, 이천이십이 년 첫 능이버섯 굿입니다. 어, 좋네.